안녕하십니까. 살살하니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말은 습관이 됩니다. 그래서 거짓말을 해버릇하면 거짓말만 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자신마저도 속이게 됩니다. 인간은 자신마저도 속일 수 있는 존재입니다. 말은 진실해야 합니다. 말에 사기성이나 거짓이나 교만함이 없어야 합니다. 말은 단순하고 간결하고 진실해야 합니다. 그렇지 못한 말은 안 하느니 못합니다. 오늘도 바른 말을 하는 주말 오후 되세요. 스쿨존에서는 차를 업고 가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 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